자, 합니다. 보세요. 보세요. 몇 번 할 거야. <laughs> 자, 도함수 활용이죠. 일단은 첫 번째 주제는, 일단 첫 번째 주제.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접선의 방정식. 오늘은 딱 교과서 수준으로 할게요. 알겠죠? 접선의 방정식인데 <clears throat> 접선의 방정식이 문제를 풀 때, 접선의 방정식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접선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똑같이 생각나야 되는 단어가 뭐냐면 이거예요. 접점입니다. 알겠죠? 접점이라는 단어가 동시에 떠올라야 됩니다. 이해돼요? 여기까지? 접점이라는 단어가 동시에 떠올라야 된다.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문제를 풀 때는요, 내가 접점의 좌표를 알고 있을 때가 있어요. 알 때 이렇게 쓰죠. 자, 접점의 좌표를 알 때가 있는데 그 접점의 좌표를 노란색으로 엑스 원, 에프엑스 원이에요. 접점이니까 그래프 위에 있는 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에프엑스 원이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돼서 뭘 할 수 있냐면 기울기 m이라 쓸게요. 기울기를 알 수도 있어요. f prime 엑스 원이다 이런 식으로요. 이해돼요? 지금 하는 얘기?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기울기랑 한 점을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f prime 엑스 원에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더하기 f에 엑스 원이다 이렇게 생긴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됐어요, 이해? 됐어요? 자, 그냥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시킬 겁니다. 근데 오늘 푸는 문제들은 그런 거는 좀 뒤에 있고 앞에는 없어요. 됐지? 그럼 두 번째 내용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야, 지금 다 머릿속에 넣어야 돼. 알겠죠? 이건 진짜로 나와. 이게 다 나오진 않아도 몇 개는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못하면 다른 문제도 못 풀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접점 모를 때가 있어요. 내가 접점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그냥 쓸게요. 모를 때라고 쓸게. 자, 모를 때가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접점을 몰라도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t, 에프티다라고 예, 놓으세요. 알겠지? 접점을 그래도 예, 중심에 놓고 푸는 거야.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앞에랑 다른 건 뭐냐면 요 t라는 값을 내가 몰라서 미지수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미지수로 생각했다는 건 요 미지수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게 미지수라는 뜻은 얘는 결국 t라는 문자에 대해서 뭐가 생긴다는 거냐면 방정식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건 자동으로 돼요. 기울기는 당연히 얼마냐면 기울기는 당연히 f prime t입니다. 접선의 기울기가 예, 미분계수라는 뜻이니까 미분계수 값을 쓰면 기울기는 당연히 나오는 게 맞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 중에서 첫 번째 스타일은 접점을 모르니까 뭔가 딴 걸 줬을 건데 기울기를 가르쳐줘요. 그러면 기울기를 가르쳐줬다는 거는 빨간색 방정식을 어떻게 풀라는 거냐면 f prime t가 주어진 기울기다라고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t값을 구하라고 한 겁니다.
됐어요, 이해? 어, 그 구조는 이거밖에 없어. 알겠죠? 아무리 복잡해도 이렇게 풀면 다 풀리긴 해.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기울기 대신에 곡선 밖에 한 점을 줘요. 뭐 예를 들면 얘가 이번엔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게요. 됐지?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곡선 안에 있지 않은 다른 점을 하나를 줘요. 그럼 이걸 어떻게 푸는 거냐? 이렇게 풀면 돼요. 봐봐. y는 빨간색이야 이거. 글씨가 f prime t구 x 마이너스 t구 플러스 에프티야. 됐지? 빨간색으로 썼어. 왜냐면 얘랑 똑같이 맞춰주려고. 방정식이야. 이해되죠? 근데 모르는 값이 되게 많아. 일단 요 t에 대한 방정식인 것 같기는 해. 아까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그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x랑 y 값도 모르잖아. 그래서 누굴 준 거야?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을 준 거야. 그러니까 뭐 하면 돼? 대입. 그러니까 여기다 엑스 원 집어넣고 여기다 와이 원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 거야? t에 대한 방정식이 되는 거지. 그럼 이 t에 대한 방정식 t값을 찾으면 방정식이 풀리니까 직선의 방정식이 t를 대입하면 다시 나옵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문제밖에는 없어. 됐지? 크게 세 문제밖에 없어요. 그럼 하나씩 봐봐요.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 오른쪽에 바로 있는 문제 하나 보면 에프엑스라고 쓸게 편의상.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아니요 플러스 x다 이렇게 써있죠. 근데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문제에 위의 점 이렇게 써있죠. 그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래프에 포함된 점이라는 뜻이야. 알겠죠? 근데 그 점에서의 접선 이렇게 나왔으니까 거기서 말하는 일, 이는 무슨 점이 되는 거예요? 얘가 무슨 점? 그래, 얘가 접점이다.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이해돼요? 그러면 내 말 좀 들어봐봐. 기울기는 얼마예요? 이거 미분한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기울기지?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일이니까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지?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풀면 풀린다는 거야. 끝났어요. 이게 답입니다. 알겠죠? 그럼 선생님 이거 구하는 게 끝이야. 이걸 이용해서 이제 다른 걸 시키겠지. 알겠죠? 근데 그 전 단계야. 이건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최소한. 이걸로 혼자서 문제가 나올 일은 거의 없지만. 그러면 또 다른 것도 하나 해볼게요. 봐봐. 이번에는 십육 번인데 십육 번도 뭐라고 써있냐면 에프엑스라고 쓸게요. 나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에 더하기 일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래요. 어? 기울기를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르쳐줬네? 근데 그게 일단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한 거냐면 내가 접점의 좌표를 알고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거야. 그럼 내가 접점을 알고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접점을 뭐라고 선, 설정을 하는 거야? 접점을 t, 에프티라고 설정을 하는 거지.
이해돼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그럼 얼마가 나오는 게 맞아요? f prime t니까 미분한 다음에 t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t 더하기 삼이다 라고 나오는 거 맞죠? 근데 문제에서 기울기가 얼마라고 가르쳐 줬어요. 마이너스 얼마? 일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생긴 방정식을 푸세요라는 문제가 된 거야. 이해됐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 곱하기 t는 사라고 나오니까 t는 얼마가 되는 게 이가 되는 게 맞지? 그럼 여기에 있는 접점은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이 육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니까 이, 삼이라고 나오는 게 맞아요. 됐지? 됐니 이해? 자, 이, 삼이라고 나왔다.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 달라고 했으니까 y는 기울기는 구할 것도 없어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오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돼요 이해? 됐죠? 자, 이게 기울기를 가르쳐줬을 때예요. 그러면 다음 문제도 풀어보자. 뭐 당연히 어떻게 나왔을 것 같지는 않, 어떻게 나왔는지는 알 것 같은데, 어떤 문제가 나올지는 알 것 같은데 한번 보세요. 푸는 방법. 자, 일, 이라는 점이 있대요. 근데 걔가 그 점에서 곡선에다가 접선을 그렸지. 그러면 질문이야. 일, 이가 접점이야 아니야? 아니지. 그러면 나는 주어진 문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x 더하기 일인데, 자, 여기에서 접점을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접점을 설정을 하자고. t, 에프티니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기울기는 얼마가 나오나 봅시다. 기울기는 자, t에서의 미분계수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t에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티에 플러스 일에다가 x의 마이너스 t에다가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t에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티에 플러스 일에다가 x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티 제곱이니까 플러스 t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t 플러스 t는 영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다. 됐어요 이해? 자, 이렇게 생긴 직선의 방정식이 나왔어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얘는 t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그럼 여기에다가 누굴 대입해야 되는 거야? 곡선 밖에 있는 한 점이 일, 이라고 줬어요. 그죠? 일, 이를 대입하는 거지. 그럼 여기 y는 이라고 나오고 x에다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티에 플러스 일이고 더하기 t의 제곱에 플러스 일이죠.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에 그 다음에 이거 상수하면 영이니까 t는 영이거나 또는 t는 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방정식의 풀이죠. 됐죠? 야, 그러면 질문. t값이 두 개 나왔어. 그럼 접점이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영 집어넣어서 나오는 첫 번째 접점도 있을 거고요. 이를 집어서 나, 나오는 접점도 있겠죠. 서로 다른 접점이 두 개가 나오죠. 그럼 또 다른 질문. 접점이 두 개 있대. 그럼 접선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지. 이해돼요? 맞잖아. 됐지? 그러니까 얘는 접선이 두 개 나오는 게 맞고, 첫 번째 접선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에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니까 첫 번째 접선은 영 집어넣으면 y는 x 플러스 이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집어넣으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삼 엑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집어넣으면 플러스 얼마? 오죠. 이렇게 푸는 게 답이에요. 돼요, 이해? 접선 두 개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저 일 번하고 이 번이 둘 다 답입니다. 됐어요, 이해? 어. 어려워요? 안 어렵죠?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활용 단계에서 일 번이야. 크게 보면 세 단락이야. 접선 문제는 크게 보면 세 단락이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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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잘못했어요. 도함수의 활용은 크게 보면 세 단락이거든? 근데 오늘 세 번째 단락은 나중에 하고 일단 두 번째 단락까지만 할 거예요. 두 번째 단락은 뭐냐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접선까지 잘 배우면 그 다음에 배우는 두 번째 단락에 대한 내용은 뭐냐면 이건 내가 이름을 붙인 건데 이거예요. 그래프 그리기예요. 알겠죠? 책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건 말로 할게요. 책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증가, 감소, 극대, 극소, 최대, 최소, 그 다음 방정식, 부등식 이렇게 생긴 주제들을 그냥 하나로 묶으면 그래프 그리기야. 알겠죠? 그래프 그리기야. 자, 근데 이 그래프 그리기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정말 최소한으로만 정리를 하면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도함수랑 원함수의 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이건 말로 할게요. 맨날 했던 얘기야. <clears throat> 한다 이제. 요 단원에선 이렇게 되는 거야. 너 미분 왜 해? 이거에 대한 질문이야. 이게 질문이야. 너 미분을 도대체 왜 배우느냐 이건데 이러려고 배워. 미분을 해서 도함수를 구해요. 그지? 근데 롤의 정리 같은 거 잘 이용해가지고 증명을 하나 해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렇게 돼. 도함수 값이 양수가 나와. 도함수 값이 양수가 나오면 원래 함수는 어떻게 돼요? 증가해요. 도함수 값이 음수가 나오면 원래 함수는 어떻게 돼요? 감소해요. 그러니까 도함수의 부호를 보고 함수의 증감을 알 수 있어. 이해돼요? 이게 끝이야. 이게 미분의 활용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알겠지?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나는 에프 프라임 엑스의 부호를 보고 뭐가 결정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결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만약에 여기에서 에프프라임엑스라는 함수의 부호가 양수라고 나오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증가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게 맞아요. 알겠지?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엑스라는 값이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감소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긴 의미가 되는 거야. 알겠죠? 이거 두 개가 핵심이야. 이거 두 가지 내용이 핵심이야. 알겠죠? 근데 얘가 필요 충분 조건이 안 돼서 이거는 참고로 알고 있으세요. 만약에 <clears throat> 주어진 함수 어떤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증가하고 있대, 주어진 범위에서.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라는 값은 그 범위에서는 영보다 큰 거 당연히 맞는데 등호도 붙어요. 대표적인 게 이렇게 생겼어. 그래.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었다라고 쳐봐. 뭐 x세제곱 같은 거야. 그 다음에 내가 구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잘랐다고 쳐봐. 그럼 요 점은 증가하고 있는 거 맞거든요? 이해돼요? 요 점이 증가하고 있는 점이 포함되는 게 맞죠? 근데 요 점 같은 경우에 미분계수가 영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함수가 증가한다라고 했을 때는 미분계수가 영이 나올 수도 있어. 알겠죠? 이해돼요? 돼요? 이걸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는 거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야, 삼차 함수가 있는데 모든 실수에서 증가해라, 이렇게 문제를 냈어. 아, 그럼 그건 무슨 얘기가 되는 건 도함수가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값을 함수값으로 가져야 된다, 뭐 그러면서 판별식이 뭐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죠? 막 외워서 풀면. 근데 그런 거 뭐 안 외우고 그림 그려도 상관은 없지만. 자, 그래서 요런 얘기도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감소해요. 자, 그러면 얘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은 게 맞는데 등호도 따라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 알겠죠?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니더라. 이런 얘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로는 이런 거는 되게 자주 예, 쓰이는 상용구처럼 많이 쓰이는 거니까 알고 있으세요. 뭐냐면 x는 a에서 극값을 갖는다. 자, 이제 극값에 대한 얘기인데 극값이라는 건 뭐냐면 요렇게 가면 극대고요. 요렇게 가면 극소예요. 됐죠? 예, 끝이야 이게. 뭐 주변에서 가장 큰 값, 주변에서 가장 작은 값 뭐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우리가 실제로 눈에 보는 건 이런 거밖에 없어. 아주 오버하면 막 불연속에서도 되는데 그건 이게 다 맞게 해요. 알겠지? 자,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x는 a에서 극값을 갖는데요. 그러면 미분이 가능하다는 조건이 붙었다라고 치면 f prime a는 얼마야?
좀 크게 대답해주면 안 되겠냐? 나 혼자 외로워서 그래. F prime A는 얼마야?
영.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안 돼? 저 새끼 뭔 소리 하는 거야? 모르겠어? 알지? 그지? 뭐 저런 걸 대답하라고 한 거 아니지? 봐봐. 부, 불안한데? 이해돼? 지금 이해된 거야? 아니면 원래 알고 있었던 거야? 원래 알고 있었잖아, 그죠? 네. 정아, 원래 알고 있었지? 이거 모르면 졸업장 안 줘요, 진짜. 알겠지? 자, 됐죠? F prime A는 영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X는 A에서 극값을 갖는다라는 말을 보자마자 F prime A는 영이야. 알겠지? 그냥 그렇게 쓰란 뜻이야. 알겠죠? 여기까지도 알고 있으세요. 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그치? 됐지? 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거 너무 많이 한 건데, 그래서 삼차 함수 한번 그려봐라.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됩니다. 알겠죠? 그럼 얘는 누구로 그리는 거예요? 빨리 하면 도함수 가지고 그리는 거죠. 그지? 도함수 가지고 그리는 거고, 도함수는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